태국의 문신대회에서 예상치 못한 노출 사고가 발생해 현지 사회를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. 사건은 지난 팔 일 태국 사라부리주에서 열린 타투 콘테스트 현장에서 일어났습니다. 한 여성 참가자가 무대 위에서 퍼포먼스를 하던 중 하체가 거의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고 속옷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여서 사타구니가 그대로 노출되는 장면이 영상에 담겨 온라인에 빠르게 퍼졌습니다. 영상이 확산되자 비난의 화살은 참가자뿐 아니라 주최 측에도 쏟아졌습니다. 일부는 왜 대회 중 제지를 하지 않았느냐며 책임을 물었고, 일부는 행사 자체의 성격을 문제 삼으며 내년 행사 취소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해당 여성은 직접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. 그녀는 퍼포먼스 전 부착해둔 스티커가 떨어진 것 같다고 해명하며 대회 전에 과음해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시인했습니다. 또한 주최 측을 비난하지 말아달라며 잘못은 온전히 자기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여성은 태국 형법 삼백팔십팔 조 공공장소 노출 혐의로 최대 오천 바트의 벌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주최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.